내년 하계올림픽이 열릴 리우데자네이루의 수질 문제가 도마 위에 올랐습니다. 요트 프레올림픽에 참가한 우리 선수가 심한 복통과 구토 증상으로 치료를 받았는데 경기장에 오염된 물이 원인이라는 의혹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박영관 특파원이 취재했습니다.
쉰한 개 나라 요트 선수들이 바람을 안고 파도를 넘습니다. 내년에 올림픽이 열릴 바다에서 진행된 테스트 경기입니다. 우리나라 대표로 참가한 조원우 선수는 제 실력을 발휘할 수 없었습니다. 바이러스 감염 증상으로 병원 응급실로 옮겨져 치료를 받고 나왔기 때문입니다.
구토 증상이 좀 일어났고 이제 구토 후 제 머리가 좀 많이 아파지면서 어지러움증이 있어서 제대로 서 있지도 못했고.
에이피통신은 요트 경기장에서 심한 설사와 구토 등을 유발하는 아데노바이러스가 대량 검출됐다고 보도했습니다. 리우시 하수의 육십, 칠십 퍼센트가 정화되지 않고 그대로 바다로 흘러들기 때문입니다. 우리 대표팀 코치는 에스엔에스에 병원에 실려가는 조원우 선수 사진을 찍고 국제올림픽위원회와 세계요트연맹에 관심을 촉구했습니다.
이런 일을 조금 더 심각하게 받아들이고 일 년이라는 시간이 남았으니까 내년에는 좀 더 경기 수역의 수질을 좋게 할 수 있도록.
조정 경기가 열릴 호드리구 지 프레이타스 호수는 오염이 더 심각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수질 오염 문제가 일 년 남은 리우 올림픽의 최대 쟁점으로 부각되고 있습니다. 리우데자네이루에서 KBS News 박영관입니다.